강릉 심곡항에서 금진항으로 이어지는 해안도로. 도로를 따라 설치된 가드레일은 통째로 날아갔고 주변에는 차량 범퍼로 보이는 잔해들이 나뒹굽니다. 해안도로 3m 아래 바다에는 승용차가 뒤집힌 채 떠 있습니다. 바다에 추락한 승용차가 처음 목격된 건 26일 오전 6시 35분쯤. 해안도로를 산책하던 주민이 사고 현장을 발견해 해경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여기 도착했을 때는 6시 한 20분 됐을 거예요. 그런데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그 이웃 아줌마들하고 같이 가는데 아줌마가 먼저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차가 여기 바퀴가 보인다. 차가 전복돼 있다 그러길래 저도 깜짝 놀라서 넘기다 보니까 차 바퀴가 하늘을 보고 두 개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는 분명히 뭐 사람이 있을 것이다. 사람이 나왔으면은 자기네들이 신고했을 텐데.
이 사고로 차량에 탑승해 있던 10대 남녀 5명이 해경에 의해 구조돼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곳은 해안길을 따라 만들어진 헌화로 드라이브 코스로 굴곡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해안도로 커브 구간을 지나던 승용차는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그대로 3m 아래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사고 차량은 신고가 접수된 지 약 3시간 뒤 물 밖으로 완전히 인양됐습니다. 수사당국은 사고 차량이 대면 확인 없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빌릴 수 있는 렌터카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숨진 5명 가운데 2명이 면허를 가지고 있었지만 모두 1년 미만의 면허 소지자로 차량을 대여할 수 있는 권한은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현장에 와봤을 때는 한 20m 지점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 커브길이다 보니까는 커브를 꺾지 못하고 바다에 추락한 것 같습니다.
경찰은 운전 미숙으로 인한 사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지만 졸음이나 음주, 차량 고장 등에 대해서도 다각도로 수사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노지영입니다.